음.
저 숫자는 뭘 의미합니까?
아, 이 치수값 확인해야 돼가지고. 근데 이게 원래 멈, 멈추게, 숫자를 멈추게 할 수 있었는데, 어느 순간부터 안 돼서 그냥 조절을 해야 돼요, 계속.
음. 머리를 두드려줘.
음.
<laughs>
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다시 위로를 계속 해야 돼요.
저까지 가야 돼?
네. 네, 좀 걸려요. 아, 아, 이거 이렇게 닿으면은 목숨이 깎여요.
응. 음.
끝까지 가야 돼.
끝까지 가야 돼.
안 그럼 다시 시작?
어려운 게임이다.
진짜 어려워. 아니, 원래 치수가 됐을 때는 별로 어렵지 않았는데, 안 돼가지고 갑자기.
우와.
그러면 귤 수확도 할 수 있어요.
아, 우와. 음.
너무 느리게 떨어지는데.
그리고 다른 과일을 먹으면 점수가 깎여요.
음.
진짜.
그러지 마. 먹어, 귤.
네, 알겠어요.
<laughs>
그니까.
어떡해.
깎였어.
오 점이 돼야 돼?
네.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, <laughs> 원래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,
귤이 이렇게 안 내려와. 이렇게 귤이 딸기만, 바나나만 보이는 것 같아.
차라리 빨리 먹어.
원래 이렇게 어렵지 않았는데.
응원하고 있어, 한 마음으로.
지금이야.
나.
먹어.
아,
두 개나 더.
너무 길을 험난하게 만들었다.
그러게요. 너무 한참 걸리는데, 어, 다일 것 같아.